요르단강 서안에서 자동차로 한 시간 남짓 달려 도착한 에레즈 검문소. 요르단강 서안 지역을 오갈 수 있는 거의 유일한 통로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가자 사람들에겐 출입이 엄격히 통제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측의 철저한 신분 확인 절차를 거치고 두꺼운 철문을 너댓 개나 지났지만 잠시 뒤 또 다른 철문이 앞길을 막습니다. 감시 카메라로 한 차례 더 취재진의 얼굴을 확인한 뒤에야 철문의 문이 열립니다. 곧이어 테러 방지를 위해 설치한 콘크리트 터널이 오백여 미터나 이어집니다. 콘크리트 벽 곳곳엔 크고 작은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자살 폭탄 테러의 흔적들입니다. 어렵게 진입한 팔레스타인 가자지구. 방금 전 이스라엘 쪽과는 전혀 다른 풍경이 눈길을 끕니다. 이스라엘의 공격으로 어느 곳 하나 성한 게 없는 건물들이 흉물처럼 둘러서 있습니다. 자동차로 오 분 거리에 있는 국경 마을 베이트 하눈. 이곳 건물들도 곳곳이 무너지고 불에 그을렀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팔일 어둠이 채 가시기 전인 새벽 다섯 시쯤 갑자기 탱크 포탄이 떨어지면서 조용하던 마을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으로 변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의 명백한 오폭으로 민간인 열아홉 명이 숨지고 사십여 명이 다쳤습니다. 사망자에는 어린이 여덟 명과 여성 일곱 명이 포함됐습니다. 두 달이 지났지만 폭격당한 건물은 당시 모습 그대로 방치돼 있습니다. 건물 천장엔 철근이 다 드러난 채 커다란 포탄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한때 육십여 명이 살았던 이 건물엔 현재 단 여섯 명만이 살고 있습니다. 나머지 사람들은 대부분 죽거나 아니면 다른 곳으로 이주해 살고 있습니다. 이들이 언제 다시 이곳으로 돌아와 평화롭게 살 수 있을지 현재로서는 기약할 수가 없습니다. 열다섯 살인 사이르는 운 좋게 살아남았지만 왼쪽 다리와 골반뼈가 모두 부서지는 큰 상처를 입었습니다. 국제구호기구의 도움으로 수술은 받았지만 앞으로 제대로 걸을 수 있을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بنقول إنه ما بعد هيك يصير سلام وما يصيرش ولا حاجة يعني بعد المجزرة. باقي أنا لما باقي أضرب وأنا يعني في ساعة الحدث بقيت إنه حس بنتقم منا انتقام قاعد واحد واحد.
fifteen years old.
졸지에 어린 동생들과 친척 등 일가족 열두 명을 잃게 된 아쌈나.
مهدي seventeen. على أول قذيفة كنا يعني نصلي أنا الصبح كان all over his family.
취재진에게 다가와 가족 사진을 보여주며 하소연하다 서름이 복받쳐 끝내 울음을 터뜨립니다.
Maram two years his baby. No grandfather, no uncle, no grandmother, no grandfather. His uh, children. It is very, very bad. Look, it is the Israeli killed them bold.
이곳 주민들에게 당시 사건은 영원히 씻지 못할 또 다른 아픔으로 남게 됐습니다. 이스라엘 탱크와 불도저는 이 마을의 담장과 벽을 무너뜨리고 건물도 주저앉혔습니다. 이슬람 사원도 화를 면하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군이 가자 지구에서 철수한 것이 지난 이천오 년 구월. 하지만 이스라엘군은 무장 세력의 공격을 구실로 수시로 무차별적인 보복에 나섭니다. 삶이 힘들어질수록 이스라엘에 대한 분노와 증오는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أثرت صحيح، مش ما تأثرت.
كيف؟
يعني ب- صحيح على المستقبل بدي أشتغل، بدي مش عارف، مش حقدر أشتغل، بدي بدي أروح، بدي أجي على الفاضي، مش حقدر.
가자 북부의 자발리아 난민촌, 팔레스타인에서 가장 큰 난민촌입니다. 이십 년 전 이스라엘에 맞선 일 차 민중봉기, 즉 인티파다가 시작된 곳이기도 합니다. 세월이 많이 흘렀지만 주민들에겐 아직도 당시 기억이 어제 일처럼 생생합니다.
Uh, I was standing somewhere. I myself, I saw many fri- my, many of my friends either killed or getting or get wounded and on the ground.
이후 칠 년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맞서 피를 흘렸습니다. 하지만 이십 년이 지난 지금 달라진 것은 거의 없습니다. 점령 상태는 한치도 나아진 것이 없고 경제 상황은 오히려 더 나빠졌습니다. 쉰네 살인 사이아드 씨는 삼 년 전 이스라엘에 있던 직장을 잃었습니다.
كانوا مكبين القناصة الإسرائيلية.
외부 원조에 의존해 근근히 생활하고 있지만 일곱이나 되는 자녀를 생각하면 살 길이 막막합니다.
في معاناة من الوكالة الدولية بتدي يعني هذا الطحين والسكر وال والرز، ويعني بصعوبة احنا عايشين، يعني مش مش هالعيشة اللي زي ما يتمناها الإنسان.
가자 지구의 면적은 삼백육십오 제곱킬로미터, 여의도의 사십 배 정도 면적에 백사십만 명이 몰려 살고 있습니다. 인구 밀도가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 전체 주민의 절반 이상이 실업 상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절대 빈곤층입니다. 이스라엘에 맞서 싸우고 있지만 정작 물과 전기, 석유 등 어느 것 하나 이스라엘로부터 자립할 수 없는 게 현실입니다. 말과 당나귀가 끄는 수레가 가자 지구의 주요 운송수단일 정도입니다. 특히 지난해 하마스가 집권하면서 상황은 더 악화됐습니다. 이스라엘과 미국 등 서방 세계가 하마스를 테러 단체로 규정하면서 국제 기부금 지원마저 차단했기 때문입니다. 민생은 갈수록 피폐해지고 있지만 이를 해결해야 할 정치는 출구 없는 당파 분쟁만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집권에 성공한 하마스의 사무실. 소총으로 무장한 젊은이들이 경계를 서고 있습니다. 라이벌인 파타당 소속 아바스 대통령이 지난달 현 상황 타개를 위해 조기 재총선을 촉구했지만 이런 지하에 거부했습니다.
So if uh, Hamas uh, win uh, again and again, so if we have to do again and again election after Fatah maybe win, this is uh, wrong and this is against our uh, legitimate and Palestinian legitimate.
부패와 무능을 이유로 정권을 잃은 파타당도 현 사태의 책임을 하마스에 떠넘길 뿐 아무런 대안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ذهبت باتجاه حكم الناس بالقوة وارتكبت مجازر وقامت بإعدامات واضحة أعتقد لكل الناس. هذا هو الذي يخلق حالة من التوتر والاحتقان وفتح في دائرة الاستهداف.
주민들에게 어떠한 희망도 주지 못하고 있는 정치. 두 당파의 갈등은 종종 무력 충돌로까지 이어집니다. 가뜩이나 불안한 치안 상황은 더 악화되고 있고 서로에 대한 불신은 더 쌓이고 있습니다. 단합을 촉구하는 주민들의 목소리도 이들의 총성 앞에 묻히기 일쑤입니다. 가자지구 최대 규모인 쉬파병원. 양 당파의 무장 충돌이 잦아지면서 육백오십여 개 병상이 모자랄 정도입니다. 경제 봉쇄 탓에 구호약품도 턱없이 부족합니다. 이틀 전 총상으로 입원한 이 환자들도 응급치료만을 받은 채 언제 도착할지 모를 의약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يعني الوضع الحالي هالوقت وأنتم واقفين معايا، القسم عندي واحد وعشرين سرير، ال واحد وعشرين سرير علينا واحد وعشرين مريض. يعني لو في إصابات ولا شيء بدها تجيني للقسم هذا ما فيش عندي وسع.
이스라엘의 봉쇄 정책으로 가자 지구는 커다란 수용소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집트와의 접경지인 남단의 라파 국경. 수백 명의 사람들이 국경문이 열리기만을 몇 날 며칠째 기다리고 있습니다. 취재진이 나타나자 자신의 사정을 하소연하는 사람들이 주위로 몰려듭니다. 학업을 위해 이집트에 가야 하는 학생, 일자리를 위해 해외에 가야 하는 노인 등 저마다 딱한 사정을 토로합니다.
قديش صار لك بتروح وبتيجي هان على المعبر؟
أربعة أيام.
Four days I have been uh, come and go back home, come and go back home.
Any hope in the near future?
تتأمل يفتحوه ولا على ال...
الله أعلم، والله على الله.
국경 밖의 긴 줄과 달리 내부는 텅 비었습니다. 들어오는 사람도 나가는 사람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이 년 전부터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유럽연합이 국경을 공동 관리하고 있지만 이스라엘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국경 통과 절차는 전면 중단됩니다. 국제법을 어겨가며 이스라엘이 사실상 국경을 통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상뿐만 아니라 하늘길도 막힌 지 오래입니다. 지난 구십칠 년 개장한 공항. 공항이란 말이 무색할 정도로 멀쩡한 시설을 찾아볼 수 없습니다.
Might shoot anyone here.
이스라엘의 공격은 최근까지도 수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가자 지구에서 그리고 팔레스타인에서 유일한 국제공항입니다. 수많은 비행기가 뜨고 내렸던 이곳 활주로는 이렇게 황폐하게 변해버렸습니다. 이스라엘군은 마음먹은 대로 언제든 이 공항을 파괴해왔습니다. 바닷길도 상황은 다르지 않습니다. 한 면이 지중해와 맞닿아 있지만 드넓은 바다도 마음대로 이용할 수 없습니다. 항구 등 기반시설은 파괴됐고 선박은 소규모 고기잡이 배에 한해 운항이 허용됩니다. 이마저도 이삼백 미터 밖으로 나가지 못합니다. 가자 상공엔 이스라엘의 최첨단 비행선이 스물네 시간 떠 있습니다. 무장 세력의 로켓 공격 등을 사전에 파악하고 곧바로 반격하기 위해서입니다. 팔레스타인 사람의 손과 발을 묶은 채 조금씩 숨통을 조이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땅도 마음 놓고 오갈 수 없는 곳, 외부의 도움도 기대할 수 없는 곳. 그래서 가자는 세상에서 가장 큰 감옥으로 불립니다.